지금 제주에 계신다면서요?
예, 갑자기 제주로 날아왔습니다.
<laughs> 원래 윤석열 후보가 제주 유세를 취소했다는 뉴스가 있었는데 대표님이 그래서 급하게 제주에 내려가신 겁니까?
예. 아, 예. 오늘 여의도에 있다가 갑자기 제주로 내려왔습니다. 예.
<laughs> 그렇군요.
아니 그 작은 섬 다니는데 그 대표는 작은 섬 다니는데 그 후보께서 큰 섬을 안 가시면 어떻게 하나?
근데, 음. 내일 그런데 후보가 아침에 제주도 오십니다, 또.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저녁에, 오늘 저녁에 후보가 제주도로 이동할 겁니다.
아하, 윤석열 후보가 예.
예.
아,
아하, 그렇군요.
예.
자, 이제 이번 대선 본투표 이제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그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일단 송영길 대표가 신촌에서 그 현장에서 피습당하는 일이 있었죠. 에스엔에스 입장도 밝히셨습니다만 대표님 많이 놀라셨죠, 대표님도?
예, 예. 아유, 저는 뭐 송 대표님이랑 뭐 자주 뵙고 이런 사이니까 또 송 대표님이 또 저랑 선거 중에 또 이렇게 마주치면서 항상 서로 덕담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그렇게 좀 불미스러운 상황이 발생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예.
예, 그렇군요. 빨리 좀 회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그 사전투표율 대표님도 보셨을 것 같아요.
예.
삼십육 점 구 퍼센트.
네. 네.
여야 간에 이제 해석이 분분한데 대표님은 어떻게 해석하고 계십니까?
아무래도 뭐 이제 사전투표라는 것이 방역 때문에 또 분산투표를 하기 위한 목적도 좀 있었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또 사전투표라는 게 해본 분들은 이제 그 주소지와 관계없이 아무데나 투표할 수 있다는 편리함 때문에 한 번 하시면 또 계속 하시는 추세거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두 가지 효과가 좀 나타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민주당에서는 그 안철수 후보의 단일화 역풍이 불어서 큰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분석하는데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뭐 그런 식으로 그게 뭐 과학적으로 분석이 가능한 주장은 아닌 것 같고요.
<laughs>
그냥 그 희망사항을 그렇게 뭐 갖다 붙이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진 작가님, 김 소장님 질문하겠습니다.
예, 대표님, 그런 의미에서 호남에서의 사전투표율이 특히 높았잖아요. 광주 같은, 예. 전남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를 넘었고, 그것이 이제 방금 그 민주당의 주장이라고 했던 이 호남에서 안철수 후보에 대한 어떤 이런 실망감과 배신감을 투표로 표시한 것 아니냐, 이렇게 약간 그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보다는 과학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호남의 <laughs> 투표율이 높았던 것은 어떤 이유였다고 생각하시나요?
예, 예. 그야말로 그런 것들이 이제 가설을 세우는 거거든요.
네.
가설 세우고 이제 투표 결과 나와야지 그게 검증되는 거지. 지금 단계 가설이야 뭐 아무 얘기나 할 수 있죠, 뭐.
아니, 이제 삼십 퍼센트 득표를 지금 호남에서 장, 장담하신 상황이라서 호남 상황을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해서 여쭤봤었습니다.
예. 저는 저희가 객관적인 데이터들, 그러니까 실제 여론조사 수치나 이런 것들로 봤을 때 뭐 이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득표를 할 것은 거의 당연해 보이고, 그 상황 속에서 이제 지역별로 저희가 목표한 삼십 퍼센트대에 도달할 수 있느냐를 갖고 보고 있는 것이고, 글쎄요, 저는 이제 뭐 호남에서 안철수 대표의 어쨌든 그 사퇴 후 지지 선언 때문에 동요가 있었다는 징후는 제가 아무리 자주 가도 발견하기 어렵습니다.
음.
예.
음.
반면에 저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재명 후보의 텃밭인데 거기는 또 사전투표율이 상당히 낮아요. 여기에 대해서는 비과학적인 가설을 좀 세워주시죠.
네.
그냥 제가 봤을 때 이재명 후보가 싫은 거예요, 그냥. 예. 이 경기도에서는.
<laughs> 예, 역시 검증.
예. 예. 그냥, 아니, 그러니까 선거에서는 이제 나중에 이제 전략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자기 말을 끼워 맞추려고 이런저런 말을 많이 합니다.
예.
근데 선거 결과를 보면 그냥 민심은 단순해요.
음.
음.
좋냐 싫냐 이거거든요. 예.
음.
예.
그렇군요.
그 오늘 권영세 선거대책본부장이 민주당에서는 뭐 가짜 여론조사로 몇 퍼센트 이긴다는 식의 희망사항을 내놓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국민의힘에서 뭐 자체적으로 나름대로 좀 파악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지금 뭐 긍정적입니까?
저희는 매일 단위로 조사를 하고 있고요. 근데 이 조사라는 게 이 안심번호 여론조사가 도입된 이후로는 조사 방법론에 의해서는 기관별로 별 차이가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결과도 비슷하게 나오는 또는 비슷한 경향성을 보이는 것이 대세인데, 어, 자꾸 이제 그 받은 글이라고 도는 것들 이런 걸 보면은 첫째로 이제 여의도 연구원 수치는 저는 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근데 여의도 연구원 수치로 하고 기재된 것이 제가 아는 수치랑 달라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오히려 그 그런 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그저 최근에 보니까 적어도 뭐 인터넷이나 아니면 에스엔에스 분위기를 보니까 저 민주당 지지자들이 무섭게 결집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좀 느껴지지 않나요?
근데 오늘 발견된 것처럼 뭐 이만 명 단위의 어쨌든 그런 어, 단톡방 같은 것도 운영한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고, 그리고 특히나 엠엘비파크라는 사이트에서는 그 사이트 운영자가 뭐 추천 조작이 있었다는 것을 이제 확인해서 경찰에 고발한 상, 경찰에 수사 의뢰한 상태거든요.
음. 음.
예.
음.
그러니까 저는 이런 어떤 선거를 앞두고 직전에 펼쳐지는 마타도어나 이런 흑색 선전이라고 하는 것은 드루킹이나 생태탕을 통해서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다 면역이 생겼다 이렇게 봅니다.
예, 조금 제가 불편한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네.
이번 선거에서 일 번남, 이 번남이라는 용어가 새로 등장했는데 여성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이 번, 즉 윤석열 후보를 찍는 남성들을 두고 이 번남이라 부르면서 비판적으로 어, 쓴 글들을 좀 막 올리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사실은 갈라치기잖아요.
네.
근데 뭐 이준석 대표께서 사실은 뭐 남녀를 갈라쳤는데 이러다 보니까 그 여기에 반발한 여성들이 또 남성을 또 갈라치고 있는 듯한 양상이거든요.
음.
어떻게 보십니까?
에이, 그거는, 그런 거는요, 거의 우크라이나가 그 잘못된 판단을 해서 러시아가 공격했다는 거랑 비슷한 겁니다. 그 이준석이 언제 갈라치기를 했습니까? 그건 진중권이라는 한 철학자의 주장일 뿐이죠.
아니면 근데 러, 러시아가 이, 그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건 사실인데.
그러니까,
<laughs>
예. 어쨌든 그러니까 그런 사실만 갖고 얘기하자면요. 아무래도 굉장히 안 좋은 형태라고 봅니다. 뭐 이제 이대남이라는 그런 건 어쨌든 세대에 따른 구분이잖아요.
예.
예.
근데 일 번남, 이 번남은 정치적 성향에 따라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게 사실 뭐 차별금지를 입에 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하면 안 되는 행동이기도 하고요. 소위 이제 이야기하는 스테레오타이핑이거든요.
예.
그런 것들은 과거에 지역 감정이 있어서 뭐 호남 사람, 영남 사람 갈랐던 것처럼 굉장히 안 좋은 그런 어떤 양태가 온라인에서 나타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그래도 뭐 일반, 일반적으로 지금 분위기가 뭐냐면은 이공삼공 여성들이 그동안에는 뭐 심상정에 붙어 있다가 사실은 또 그 이재명 후보로 좀 올라타는, 갈아타는 이런 모습들은 분명히 확인되거든요.
네. 네.
근데 뭐 제가 봤을 때는 항상 어떤 그 안티 성향의 투표 성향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강하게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금 각종 조사에서 그 여성의 투표 의향이 남성보다 떨어지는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저는 뭐 그런 어 조직적인 움직임이라는 것이 온라인에서는 보일 수 있겠으나 실제 투표 성향은 나타나기 어렵다 이렇게 봅니다.
그 여성가족부 폐지로부터 시작된 논란이었는데 그 결국은 지금 선거가 이틀 남았는데 국민의힘은 여가부 관련돼서는 어떻게 정리가 되신 건가요?
예.
뭐 대통령 직속 위원회를 만든다 이런 얘기들만 있었고 결론이 잘 내려 결론을 못 봤던 것 같아서요.
아닙니다. 지금 그거는 뭐 정부조직법 차원에서 저희가 그 당연히 여가부 폐지는 할 것이고, 그러면은 가족 업무나 이런 것을 대체하는 것, 그리고 또 어떻게 다른 부처에 나눠줄지 같은 경우는 인수위 단계에서 거론할 걸로 보입니다.
아, 그럼 공약으로는 안 하시고요.
지금 단계에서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알겠습니다. 자, 뉴스타파 보도가 있었습니다. 김만배 씨 녹취록을 보도를 새롭게 했는데, 야, 이 과정에서 이제 윤석열이 대장동 대출을 봐줬다라는 게 이제 골자죠.
예.
이 녹취록 내용 대표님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음, 예. 그 대출 브로커라는 조모 씨가 이제 뭐 커피를 타줬다 이런 주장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이런 건 이런 거죠. 예전에 그 생태탕 때도 보면은 생태탕 때 아무 증거도 없고 아무 내용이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갖다 붙인 게 뭐냐면은 오세훈 시장이 당시에 무슨 백바지에 백보드를 신고 위에 자켓도 흰색으로 입고 선글라스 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가가지고 뭐 이렇게 생태탕 먹었다 이런 거잖아요.
예.
거기서 백바지나 백보드나 이런 건 내용상 아무 의미가 없지만 그냥 어 신빙성 있어 보이게 하려고 가미한 내용들이거든요.
예.
저는 커피에 대한 내용도 이번에 새로 나온 내용 그밖에 없거든요. 커피에 대한 내용을 거기에 가미하면서 뭔가 시도를 한 것 같은데, 오늘 저희 당에서 이제 공개했지만은 그 검찰 조서에 보면은 검찰에서 수사할 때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윤석열 검사가 커피를 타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만났거나 한 적이 있느냐 그랬는데 없다고 진술한 자료가 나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것들은 뭐 하루도 안 갈 네거티브다 이렇게 봅니다.
예. 커피 타준 사람은 다른 검사라고.
박모 검사라고 나와 있잖아요.
예.
커피 타주신 분은.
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그 조서에 보면은
예.
예.
어쨌든 커피에 대한 내용이나 이런 것들을 전혀 부인하고 있어요. 그 조모 씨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건 내용 자체가 성립할 이유가 없는 거다 이렇게 봅니다.
예. 근데 이제 윤석열 후보가 이런 가운데 언론에 대해서 비판한 발언이 지금 논란이죠. 그 민주당이 강성노조를 앞세워 못된 짓을 하는데 그 첨병이 언론노조다. 대한민국 언론인들 각성해야 한다라면서 언론노조 비판했습니다. 대표님 어떤 입장이세요?
예, 한 가지 첨가하자면 사실 언론노조가 지난번에 그 민주당에서 언론법 개정하려고 할 때 제일 강력하게 반대했던 단체거든요. 예.
네. 근데 뭐 사실 이런 거죠. 그 이번에 하필이면 그 김만배 씨의 그 녹취를 따신 분이 예를 들어 과거에 언론노조 활동을 하셨던 분이다 보니까 우리 후보가 그런 어 좀 반감을 표시한 것 같은데, 지금의 언론노조와는 크게 관계가 없다라고 저희는 어 당에서 보고 있고요.
예.
다만 이제 대선 과정에서 아마 이런 네거티브성 보도가 이어지다 보니까 아마 그런 보도 양태에 대해 가지고는 우리 후보가 다소간에 좀 어, 불만을 가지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렇다고 보기에는 정치개혁에 앞서서 먼저 언론 노조부터 뜯어 고쳐야 된다는 말씀도 오늘 어제 하셨고 그리고 그전에 민주노총에 대해서는 민주노총 조합원이 백 명이면 우리나라 전체 노조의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데 이게 전체 노동자 이천오백만 중에 사 퍼센트에 불과한 사람들이다, 전위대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서 노동자 간, 특히 노조 간에 대해서는 좀 지나치게 보수적이지 않느냐.
근데 뭐
노조는 헌법상에 보장되는 권리인데 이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저는 노조의 권리를 침해하겠다 이런 내용보다는 우리 후보가 예를 들어 그런 어, 과도한 어쨌든 검증을 가장하는 네거티브성 보도 이런 것에 대해 가지고는 실제로 이번에 뭐 사실 좀 우려할 만한 상황이 케이비에스에서도 최근에 우리 후보자의 배우자의 그 도이치모터스 주식거래 관련해 가지고 그 보도를 했을 때 그 자전거래가 있었다고 했었는데 봤더니만은 이번에 뭐 검찰에서 오기한 내용을 그대로 받아서 언론이 보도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그게 노조가 한 건 아니잖아요, 제 얘기는.
이런 보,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보도 양태에 대해서 언론 전반에 대해 가지고 상당한 우리 후보가 지금 우려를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고요. 저는 뭐 그런 보도를 한 사람들이 개별로서 조합원이었는지 아니면 이런 것들은 확인되지 않지만은 언론의 보도 양태 중에서 일부 이제 어 무입한 아니 뭐랄까요 좀 뭐 과도한 어떤 네거티브성 보도나 이런 것에 대해서 언급한 것이지 언론
알겠습니다.
예.
노조 전체를 돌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와의 단일화에 대해서 뭐 대표님도 그 과정을 좀 들어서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국민들이 보기에 물론 이제 그 반기는 분들도 있지만 많은 분들이 이거 아름답지 않은 기습, 기습 단일화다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는 뭐 안철수 후보께서 어쨌든 정권 교체 대의에 어쨌든 대승적으로 동의하셔서 사퇴하신 다음에 지지선언을 하셨기 때문에 형식상으로는 저는 뭐 그래도 깔끔하다 이렇게 보고요. 오히려 중간에 뭔가 자리 싸움이라든지 아니면 지분 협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리하게 이어졌으면은 국민들에게 야합으로 비춰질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안철수 대표께서 그냥 정권 교체 대의에 크게 공감하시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 그 이후에도 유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계시기 때문에 당 대표로서 저는 감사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안철수 대표가 당권에 도전한다는 얘기도 있고, 그렇 또 한편으로 본인은 좀 행정적 업무를 하지 않았다라면서 총리직 같은 보직에 대한 뜻을 좀 슬쩍 비치기도 했는데, 윤 후보가 당선될 경우에 안철수 대표의 바람직한 역할은 어떤 것이라고 보세요?
그거야말로 이제 안 대표께서 본인의 행보에 대해서 주변과 좀 상의를 하셨으면 선거 이후에 그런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당에서 역할하고 싶으신 거면은 합당을 마무리 지어야 하고, 그리고 또 당에 또 아까 뭐 진 교수 말씀하신 것처럼 뭐 전당대회나 이런 과정을 통해서 당권에 도전하신다면은 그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그거는 당원들이 선택하는 문제이고, 어, 다만 이제 본인의 행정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또 정부에서 일하고 싶은 어떤 경험이 필요하다고 한다면은 그런 것은 또 후보가 어쨌든 또 배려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는 안 대표께서 적극적으로 또 어떤 기여를 하고 싶으신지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
선거 이후라고 말씀하셔서 드리는 질문인데 그럼 전혀 안철수 대표의 역할이나 이런 것은 전혀 논의된 바가 없는 겁니까?
전혀 없었고 애초에 후보가 저에게 안철수 대표와의 회동이 성사됐다고 이야기하면서 아마 그런 내용에 대한 것은 전혀 나오지 않을 것이고 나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 무의미하지 않느냐.
예. 음.
그리고 후보는 그때 계속 이야기했지만 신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지 소위 종이 쪼가리에 뭐가 쓰여 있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은 아닙니다.
예. 근데 주말에 이제 윤석열 후보랑 안철수 대표 그리고 이준석 대표님 세 분이 합동 유세를 하셨을 때 안 대표가 대표님 연설할 때 박수를 안 쳤다거나 <laughs> 이준석 대표님이 단일화 얘기를 안 꺼내셔서 두 분 여전히 좀 불편한 거 어색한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네. 뭐 그렇게 뭐 확대 해석을 한다면은 그거야 언론의 자유의 영역에 있는 것인데 어쨌든 뭐 저는 안철수 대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사퇴하신 다음에 지지선언 하신 이후에 지금 어 선거 유세 활동에 적극 참여하시는 건 당대표로서 감사를 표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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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확진자 투표 혼란 관련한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선관위원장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자, 선관위원장이 어떻게 책임을 져야 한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저는 이제 그 투표 당일에, 그 삼월 구일에 투표가 종료되는 시점에 거취 표명을 하길 기대합니다. 지금은 선거 관리에 어떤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을 좀 유의하는 것이지, 이번에 발생한 사태는 음.
음. 예.
대한민국의 공직선거에 대한 신뢰성을 상당히 실추시킨 사태이기 때문에 선관위라는 조직은 이제 독립기관으로 헌법기관으로 저희가 둔 이유가 밥 먹고 선거만 연구하라고 이제 그렇게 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확진자 수가 이렇게 늘어날 거는 한 달 전부터도 이미 예측되었던 상황 속에서 뭐 수차례 도상훈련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이런 상황을 매끄럽게 처리했어야 되는데 누가 봐도 이번엔 기획 자체가 좀 부실했던 측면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누군가 책임을 져야 되고 어, 그런 것들은 뭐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최고위 책임자가 책임을 지는 게 옳다 이렇게 봅니다.
음.
박근혜 전 대표가 당, 선거 당일날 대구 사저에 입주한다는 보도도 있는데 혹시 뭐 정치적 메시지 같은 게 나올까요?
전혀 확인한 바가 저희는 없고요. 그리고 뭐 박 대통령께서 건강이 회복되셨다면은 좀 그 사저에서 좀 편하게 이제 좀 쉬시면서 앞으로 좀 어, 향후 행보를 구상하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예, 정치적 메시지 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이신 거죠?
뭐 아니 저는 내셔도 무방한데 내신다는 뭐 정보나 이런 게 들어온 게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예, 예.
자, 선거 레이스 이제 마무리하실 시간이 됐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국민 여러분께 삼십 초.
예, 이번 선거 레이스 참 치열하게 이루어져 내려왔는데요. 마지막에 이제 여당 측에서 참 혼탁하게 하는 네거티브성 메시지가 많이 나오긴 합니다. 그런데 정권 교체를 통해 가지고 대한민국의 정의를 다시 세우고 공정과 그리고 상식을 이제 세우겠다는 국민들의 뜻이 꼭 투표로 보여줄 수 있도록 마지막 본투표까지 여러분의 권리를 행사하는데 꼭 시간을 투자해 주십시오. 저희가 그 한 표 몇십 배, 몇백 배로 그 열심히 해서 꼭 갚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남은 일정 잘 마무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